오늘 저 당진 이제 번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본부석은 막 설치가 됐고 정신없이 막 그 회원님들이 막 시설을 설치하고 있어요.
아우. 아니, 아니요. 그냥 훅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이석환님을 비롯해서 저기 뭐 저 주차 안내를 하시는 뭐 이상호 씨라든지 여기 또 계신 교수님 오신 분, 우리 또 우리의 마크가 뭡니까?
훅 들어가요.
투망매니아 아니겠습니까? 또 이쪽에 또 막 새로 오셔서 어제 오셔갖고 오늘 아침부터 많이 도움을 주신 또 회원님이 계시고, 또 이쪽에 준비하고 또 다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저 위에는 또 캠핑카도 있고, 자, 이렇게 멋지게 또 준비가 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또 여기 어제 새벽에 오셔갖고 숭어 5마리를 <laughs> 건졌대요. 그래갖고 뭐 오늘 회무침을 또 출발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당진 번개 멋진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출발합니다. 자, 숭어, 아침에 숭어, <laughs> 오전 숭어. <laughs> 아, 멋집니다.
대숭어네, 대숭어.
대숭어, 대숭어, 오케이.
부분이 앞에서 이렇게 가르라고 있잖아요.
네.
근데 뒤에서도 가르더라고요.
아, 그럼요.
근데 그거는 차이가 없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람마다 이게 정답을 놓고 누가 국어에서 태극기는 이겁니다라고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방송국이 굉장히 많은 방송국을 유지하고 있어서 다 틀려요. 유튜브도 엄청 많고, 그게 다 틀려요. 근데 제가 여기에 오신 회원님들한테 그냥 노하우를 얘기할 뿐이고, 이제 여기 사장님 얘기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기동량이 오래 하다 보면 터득하기 너무 힘들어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도 한 번 더 잘 됐어. 이건가 봐. 두 번째 안 돼. 그게 다 누구나 다 겪는 거예요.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겪는다. 근데 대신 제가 들것끄라고 가운데를 땡기십시오 하는 거는 그런 이유예요. 제가 약간 저도 그냥 마구잡이로 출발해서 누구한테 배우고 그런 거 누구한테 말하고 그러지도 않았어요. 말하고 내가 스스로가 어릴 적에 기억 가지고 그냥 한 거라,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면서 유튜브 공부를 많이 했는데 헷갈렸어요. 되게 너무 많이 헷갈려서 내가 아 그래서 이게 가운데를 끌고 더 당겨보면 어떨까 하다가 어느 유튜브에 하나가 가운데를 하십시오라고 하는 걸 아 이거네 바로. 그러니까 그래부터는 그냥 그 다음부터는 계속 뭐 한 4초 안에 던져요. 출발하고 4초 안에 던질 수 있으면 가운데밖에 없어요. 가운데 잡고 그냥 놓고 양쪽 벌려놨기 때문에 자꾸 그냥 이렇게 던지면 7, 80% 터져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반을 가르되 앞에를 잡든 뒤에를 잡든 상관이 없다.
네, 네.
그 앞을 잡는다.
저 같은 경우는 앞을 잡는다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을 이렇게 당겼을 때 이 부분에서 그대로 추가 여기에 그물이 엉키지 않는 여기 엉키지 않는 여기서는 가운데를 벌려서 이 부분에 두 줄기니까 한 줄기 여기서 앞에서 이렇게.
예. 저는 여기를 당긴다.
자, 여기를 당기는 거는 팔 걸어치기 옛날 기본이 여기를 당기는 거로 돼 있어요.
어깨 걸어치기. 어.
이게 거의 이 팔걸어치기라는 걸 여기를 당기고 여기 이 부분에서 그물을 놓치지 않게 해서 여기 끌어당겨서 여기다 붙여요. 이렇게.
예, 맞아요. 예, 예.
자, 이거는 내가 뭐 좀 돌아다니고 막 이럴 생각이고 막 그물을 바로 던지지 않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거를 오해할 수 있는 게 이게 뭐냐면, 사람마다 여기를 당겨라, 가운데를 당겨라, 이쪽 가해를 당겨라, 다 이 방식이에요. 어떤 사람은 가해를 당겨라, 이게. 가해를 당기면 이렇게 간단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쪽을 또 갈라 나가야 돼서 그물이 이게 막 말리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불편하다고. 제가 판단하는 건 그래요. 하지만 제가 조금 전에 다시 얘기했지만 그대로 나는 가운데를 갈라라. 그건 내가 아주 그냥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거. 가운데를 갈라라. 자, 가운데를 이렇게 갈라오면 추가 실어줘라 반반 갈려요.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이것도 좋고 뭐 팔걸어치기도 좋고 뭐 다 좋아요. 이거는 요즘에 이제 모아치기가 대세인데 모아치기의 앞공정이에요. 모아치기는 대신 모아치기 이제 한다고 하면 모아치기는 이제 어떤 방식이냐. 여기서 이렇게 팔 걸은 다음에 모아치기는 이 그물을 그대로 끝에 여기다 놓고 이렇게 차지하는 거예요. 이게 모아치기예요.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건 여기서 이거를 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편리하게 그냥 들고 가면 돼요. 모아치기 폼 내려면 이것도 안 떨어져야 되고 가운데 잡아야 되고 그리고 멀리 던져야 되니까 어떻게 계속 요거 폼 재고 해내볼게요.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봐봐요. 이게 신기할 정도로 그렇게 하면 펴집니다.
네가 한번 너 한번 해봐.
이거는 제가 여러 차례 해본 내가 수만 번씩 막 던져보는 거예요.
네가 아니면 네가 한번 해봐. 가서.
자, 사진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정석대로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네, 또 감겨주시고. 그렇죠. 네, 굉장히 좀 정석대로 지금 뭐 군대로 배운 대로 해요. 지금.
아.
자, 그렇죠. 또 한번 말아주고. 됐습니다. 가운데 추를 딱 빡 당기고. 자, 됐습니다. 아, 너무너무 좋아요. 자, 가운데 부분을, 예, 이제 이 방향으로 한번 보면, 그죠. 그렇게 잡으셔도 돼요. 내가 손이 불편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꺾으셔야 돼.
또 그리가.
그래서 걸쳐야 돼요. 이 팔을
근데 저거를 여기다 끼면 이게 선수가 아니면 안 나가. 하나, 둘, 으쌰!
<laughs>
이게 멋있게 펴지면 진짜 멋있던데.
우리는 강투망을 해봐가지고 강투망을
근데 잘하실 것 같아. 키도 크시고, 저기 힘이 좀, 어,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자세 그렇게 해요.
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 간만 잡으면 운동실에서 할 텐데 안 그죠?
그렇죠.
어, 네네네.
오케이.
펴졌어요. 펴진 거예요. 펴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요쪽 좌측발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자신감만 붙으면,
그러면 이게 동그랗게 되는 거예요.
음.
한번 걸어서 한번.
잘하실 것 같습니다. 키가, 아니, 일단 키 크면 확률이 좋아요.
예.
그쵸? 우리 짧은 사람들은 아무리 던지고 싶어도 못 던져요.
저기 현수 씨처럼.
아, 그러면 이게 진짜. 던져보세요. 예. 일단, 뭐, 자세도 되게 좋으신데. 하나, 둘. 오, 멀리 가, 멀리. 오, 자신감만 붙으면 끝내준다. 해무침! 아하. 아우야, 이거 풍성하네. 와.
죄송합니다.
네, 오늘 대박입니다. 오늘 삼겹살에. 아, 이게 오이? 오이 채 쓰는 거?
예, 예.
이야, 오이, 당근, 양파. 이거는 무?
뭐,
오, 마늘에. 야, 회도 잘 떠놓으시고. 아, 희정씨 없으면 어떻게 이 해무침 못 먹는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아, 고추도 다 손보시고.
다 드실 수 있습니다요.
해무침으로 유명한 분이신가 보네요.
에, 맞습니다. 에, 에.
그냥 양념 맛이에요, 양념 맛.
점심 잡수고 계십니다. 삼겹살. 오늘 만나도 항상 전에부터 알고 계셨던 분들처럼 아주.
아니, 이런 데서는 얇은
혹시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네, 네, 네.
괜찮아요? 회 무치면 끝내주죠? 아, 예, 아, 보기 좋습니다.
김치.
김치, 이 김치를 또 이 언니가 해왔습니다.
누가 올렸어요? 올린 사람 가져가.
아, 묵은지를 또 씻어서도 오고, 와. 맛있으시죠? 아, 치킨 어떤 분이 사오셨죠? 아까 저기 전문 오빠 있는데. 아, 예, 치킨 사오신 분입니다. <laughs> 아, 네, 아유.
잘 먹겠습니다.
나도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사장님 오셔서, 사장님, 저기 오라이님, 어떻게 갑자기 만나니까 어떠십니까?
아, 반갑지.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네, 아유,
그 차 어떻게 세워놓고 식사는 어떻게 했어?
아니, 밥 먹고 왔어.
잠깐만요, 동영상입니다. 아, 이제 물이 좀씩 들어오고 있어서 다들 우리 회원님들 투망하러 내려가고 계십니다. 오! <laughs> 오, 많이 잡으셨어.
빼기 10초에 이거.
<laughs> 던져보세요. 어우, 아니, 배우셨던 것 같아요.
아니요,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많이 봤어요.
어, 그러니까요. 어.
안 나가네, 안 나가.
아니, 바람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요. 선수들도 잘 못 던져요. 이렇게 바람 불면.
부자 조심해야 돼. 날라가는.
오늘 살짝 동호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손맛 보시라고 하는 거지. 에, 아니, 그렇게 던졌는데 들어온단 말이야? 와, 무슨 기술이 그래요? 아까 펴지지도 않더니만. <laughs> 이제 어복남인데요, 무조건. <laughs> 아니, 작아요.
일단 이따가 아니면.
자, 우리가 투망매니아 오늘 모임을 갖고 있는데 우리 도움 주신 이상우님, 이상우님이 돼. 그리고 여기에 또 새로 오신 분들이 또 쭉 있습니다. 오늘 그냥 여기를 갖다가 <laughs> 투망매니아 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네요. 오늘, 예, 오늘 뭐 지금 여기 한 30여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투망매니아.
지금 뭐 여러 사람이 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 큰 고기는 못 잡고 있어요. 그 동어 정도 조그만 거는 잡고 있고 아직 큰 거는 없고 이제 좀 곧 나올 것이 타임이라 조금 기다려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투망매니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예, 아직은 뭐 고기 잡은 사람은 아직 없어요. 예. 자, <laughs> 시장도 이런 도깨비 시장이 도깨비 장터 열렸나 봐요. 이거 완전히 도깨비 장터 열렸어요. 도깨비 장터. <laughs> 자, 대박입니다. 대박. 도깨비 장터 열렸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이거 30분 빼셔야 됩니다, 이거. <laughs> 아, 야. 아니, 짧게 잡으셔도 괜찮아요. 여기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 오. 대박인데요, 대박. 이 맞바람을 뚫고. 아니, 지금은 많이 쳐서 솔직히 숭어가 좀 도망갔어요. 운 좋은 부분한테만 오늘 숭어가 들어오는 거야.
운 좋으신 분한테 오늘.
여기 새우 한 마리 있어요.
와, 오늘 어제 잘 던지신다 했어. 와. 좀만 기다려봐.
장원, 장원.
아, 켜줘야 되는데. 물리세요. 와, 와. 잠깐, 잠깐, 잠깐. 와. 야, 잠시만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아.
훨씬 투망. 오케이. 좋아, 좋아. 느낌상으로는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약간 석환 씨 어복남이에요, 어복남. 이 당진팀의 유일한 어복남. 남식이 다음으로 <laughs> 2인자 어복남. <laughs> 여기 뭐 있어요? 아우, 흔들기만 했었나 보네. 지금으로는, 그물을 차고 나가는 것 같지 않아서 보니까 일단 없고. 자, 여기도 지금 그물 던진 상태. 아, 여기도 그물 차는 것 같지 않은 거 봐서는 숭어가 안 잡힌 모습이에요. 저기도 그물 안 차고. 그물이 팔락팔락 차줘야 숭어가 들어온 거예요. 그물을 탕탕탕 치고 나가걸르면 그런 손맛을 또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뭐 새우가 잡혔나요? 오케이. 네. 이제 앞으로 이제 1위 굳혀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1위를 굳혀가는 것 같아. <laughs> 약간 상품 있어요, 상품. 어떻게, 예. 1위 옆에서 하니까 기분은 좋으시겠어요? <laughs> 1위 옆에 지금 현재 숭어 한 마리가 이제 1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숭어. 자, 열심히들 하고 계신데, 우리 저 제요 후배, 여기 또 베테랑, 유튜브.
네. 새끼.
아, 동호 새끼. 예, 그냥 동호로 동호로 인정할게요.
내가 잡은 거.
예.
네.
<laughs> 예.
됐어요?
예.
네.
자, 하여간 이제 피크 타임이 1시간 남았습니다. 1시간. 이제 점점 점점 기회는 사라져가고 있는데 피크 타임이 1시간 남았어요. 1시간 후면은 어떤 결론치도 나긴 할 건데, 자, 1시간 남았습니다. 1시간. 자, 1시간 후에는 우리 모임도 서서히 정리하면서 정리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전어. 오!
이게 이런 바람 불 때 잘 던져야 이게 실력인데.
아, 이제 하시면 되죠. 아, 근데 영상으로는 아주 제대로, 그래요, 제대로. 멋있으세요. 잘 잡혀요. 덩치가 이렇게, 저기, 투망하고 아주 적합한. <laughs>
이런 때 대숭어 하나 잡아야 되는데?
아, 나올 겁니다.
아, 이거.
나올 거예요.
많이 잡았잖아요, 초창기에.
네?
처음에 많이 잡았잖아요.
어,
대숭어 잡아야 돼, 대숭어.
2년차 투망사님. 아, <laughs>
관리자인데 잘 던질 때 아는 거예요.
아, 이게 저기 그냥 가만히 잘 던지는데 그런 걸 못 던지.
아, 내 말에 그냥 긴장하셨는데.
아유.
<laughs>
할머니 방금 누가 저 여기 잠자리채
어,
치고 갔어요.
어떻게, 뭐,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나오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되죠?
나오기만 되는데 나오나?
어. <laughs> 어. 아, 예. 오, 삼치! 오, 삼치 잡았습니다, 삼치! 와, 야, 오늘 2등이에요, 2등 현재. <laughs> 네, 아유, 수박, 씨도 없는 수박을, 저기, 복순 언니가 보내주셔서 이렇게 맛있게 먹습니다. 오늘 한여름 이제 다 지나가고 있고, 이제 건강하게 이제, 아, 예.
우리 애기도 잘 먹습니다. 자, 드시면서 찍으시죠.
네, 감사합니다.